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인데요. 좀 푹 주무셨어요? <laughs> 제가 오늘 올리브 다육에 왔는데요. 어, 계속 장마잖아요. 장마라서 날씨가 우중충해요. 우중충하지만 아주 뜨겁고 덥지 않아서 좀 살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장마는 또 음, 습기가 많아서 여러분들 기분이 좀 그러실 거예요. 하지만 장마라고 해서 비 오는 것처럼 우울해하지 마시고 기분 좋고 어, 비 맞고 어, 잘 자라나는 다육이처럼 어, 식물처럼 여러분의 기분도 잘 자라나는 그런 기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 즐거운 주말 되세요 여러분. 올리브 다육에서 지금 착하게 해주시고 계시잖아요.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이거는 꿀팁이에요. 잘 들어주셔야 돼요. 지금 어, 창이나 다육이들이 많이 저렴해졌어요. 많이 다운됐습니다. 말도 안 되게 다운이 됐는데요. 이제 지금 여러분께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다육이를 데려가셔야 돼요. 물론 둘 곳이 없어서 못 데려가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지금 너무 착하게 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말도 안 되게 착하게 주고 계세요. 이럴 때 데려가셔야 되는데, 왜냐하면 지금 중국에서 중국 현지 분들이 어, 여기 한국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왔잖아요. 근데 이제 곧 들어오려고 계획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분들이 들어오면 가격이 또 치솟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빨리 데려가셔야 진짜 착하게 데려가시는 거예요. 중국 바이어들이 들어왔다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중국으로 다 데려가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가격 오르기 전에 착하게 드릴 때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은요 무조건 두 개에서 육만 원에 드려요. 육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니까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시고, 오늘 얼마나 착하게 드리는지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멋진 창이잖아요. 멋진 창, 사장님께서 키우던 아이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이에요. 일 번에 이 아이 메비우스 금이에요. 여러분 풀분이라서 풀분까지 다 보내드려요. 여기다가 그냥 키우시기만 하시면 돼요. 분갈이 안 하셔도 됩니다. 메비우스 금이 가격이 엄청 거했었는데 지금 이 아이가 X값이 됐어요. 완전 착해졌어요. 말도 안 되게. 지금 이렇게 두 개 세트에서 육만 원에 드리니 얼마나 착하게 드려요. 이럴 때 데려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메비우스 금 저도 있거든요. 이 아이가 정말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지난, 예전에는 요만한 사이즈가 오만 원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착하게 주고 계십니다. 자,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지만 이 아이만은 한 팔, 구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여요. 자, 이 아이는 흑장미예요. 흑장미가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 잘 키웠습니다. 땅땅하고 아주 건강하게 삼두군생으로 잘 키웠고, 색감 좀 보세요 여러분. 여름인데도 이렇게 까망이들은요 물이 그렇게 많이 빠져주진 않더라고요. 삼두군생의 흑장미 금인데, 자, 흑장미 군생들은 흑장미가 금을 가지고 있었는데 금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저는 않은 것 같아요. 금이라서 가격이 더 있을 수는 있지만 이 아이가 젤리처럼 물드는 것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운데 부분부터 젤리처럼 물드는 삼두군생의 흑장미 금까지 해서, 자, 이렇게 일 번 세트 육만 원이에요. 제 가격은 다 동일하기 때문에 번호만 말씀드리고 아이들 이름만 말씀드릴게요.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아이가 몬타니아인데 몬타니아가 지금 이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아주 큰 사이즈 풀분에 심겨져 있으면서 아주 땡땡하게 잘 키우셨죠? 요 아주 건강합니다. 많이 묵은둥이라는 거 여러분 이제 딱 보면 아실 거예요. 라인이 어느 정도인지 손톱이 어느 정도인지만 보시면 이 아이가 묵은둥인지 아닌지 아실 텐데 많이 묵은 묵은둥이에요. 멋지죠? 몬타니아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자, 이렇게 큰 사이즈로 통통하면서 건강한 아이를 보내드리고요. 원종 마리아가 있는데요. 원종 마리아가 여기 철화로 바뀌는 것 같아요. 분지를 하고 있는 것 같진 않고 여기는 쌩얼이면서 여기는 철화로 바뀌고 있습니다. 멋지죠? 요런 아이 데려가시면 쌩얼하고 철화하고 같이 볼 수 있잖아요. 요 아이도 많이 묵었습니다. 색감이 물이 빠져주었지만 묵은둥이에요, 여러분. 자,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어요. 세트 이 번입니다. 다음 삼 번이에요. 삼 번의 이 아이는 물랑루즈라는 아이예요. 물랑루즈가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물이 지금 조금 빠져주었습니다. 이 아이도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이렇게 멋있어요. 자, 이 아이도 데려가셔서 아주 건강하게 잘 키우시면 가을에 어떻게 또 물이 달라질지 몰라요. 모습이, 물든 모습이 달라지면 더 환상적인 게 창이랍니다, 여러분. 자, 물랑루즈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고요. 이 아이는 토카타라는 아이예요. 토카타. 토카타가 환엽에다가 손톱 다 살아있습니다. 지금 물이 빠져준 상태예요. 이 아이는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요. 자, 가을에 어떻게 물드는지 확인해보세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두 개 세트에서 삼 번이에요. 다음 사 번입니다. 사 번의 이 아이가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가 십오 센티미터 풀분을 가득 채우고 있죠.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 외두로 아주 큰 사이즈로 되어 있으면서 아주 똘똘하게 생겼습니다. 많이 묵은둥이고요. 자, 이 아이가 마왕인데 완전 환엽이에요, 여러분. 자, 요렇게. 와, 세상에 저는 요런 아이 데려가고 싶어요. 요렇게 환엽만 보면 저는 정말 환장하겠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요 아이를 키우려고 이렇게 좀 큰 사이즈에다 심어놓은 것 같아요. 여러분 데려가셔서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키워주세요. 그러면 서-, 아주 성장하면은 더 환엽에다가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와, 세상에. 요렇게 완전 환엽인 게 마왕이에요. 저도 요런 아이가 있거든요. 저 요런 아이 십만 원 주고 데려왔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같은 사이즈예요. 대박입니다. 두 개 해서 세트 사 번이에요. 다음 오 번입니다. 오 번의 이 아이가 블랙킹이에요. 여러분 블랙킹은요, 라인을 새까맣게 그려주면 더 진하게 그려줘요. 그럼 땡땡한 입장을 가지고 있고 이 아이도 환엽성을 기-, 어, 환엽입니다. 지금 물이 빠져주어서 블랙킹 같지 않죠. 하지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는 얼큰이 얼큰이 블랙킹이 하나가 있고요. 이 아이가 레드 와인이에요. 레드 와인. 자, 요렇게 레드 와인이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반듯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물은 좀 빠져주었죠. 성장하느라고 빠져준 거예요. 자, 이 아이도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 레드 와인까지 해서 세트 오 번이에요. 다음 육 번입니다. 육 번의 이 아이가 썸씽 마리아예요. 썸씽 마리아.
썸씽 마리아가 지금 주황빛이잖아요. 요 아이가 물이 들면 오렌지빛으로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자, 이렇게 손톱 다 살아있죠. 여기 보세요. 여기도 손톱 살아있죠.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두 쌍두라고 말씀드릴게요. 요 아이가 조금 작은 것 같아서 제가 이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멕시코 야생 마리아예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가 큰 얼굴에다가 조금 작은 얼굴에다가 여기 지금 꽃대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 가격 있어요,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큰 사이즈를 할인해서 십, 이십만 원 넘게 판매하는 아이 십이만 원인가 그렇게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것도 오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근데 지금 두 세트 해갖고 육만 원에 드린다니까요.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빨리 데려가세요. 자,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세트 육 번이에요. 다음 칠 번입니다. 칠 번의 요 아이가 블루 드래곤이죠. 블루 드래곤도 정말 가격 착해졌죠. 예전에 요만한 사이즈가 사만 원이었어요. 거짓말 안 하고 이 년 전만 해도. 그런데 제가 또 말씀드렸죠. 중국 바이어들이 이제 들어오면 가격이 치솟아요. 특히 창은 더 치솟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요런 아이들 빨리 데려가시세요. 묵은둥이에요. 손톱 보시면 새까맣잖아요. 요런 아이가 묵은둥이에요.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 아이는 원종 몰게인이에요. 몰게인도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근데 크, 얼굴이 큰 사이즈예요. 요거는 지금 어, 십팔 센티미터보다 조금 큰 사이즈 같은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되어 보이거든요. 자, 이렇게 큰 사이즈의 큰 얼굴을 가지고 있는 원종 몰게인, 원종자가 들어가면 더 새빨갛게 물들어요. 자, 이렇게 큰 얼굴이면서 반듯하게 생긴 멋진 아이 몰게인을 데려가세요. 세트 칠 번입니다. 다음 팔 번입니다. 팔 번의 이 아이가 몰게인이에요. 이 아이는 몰게인, 이 아이는 원종 몰게인, 이 아이는 몰게인. 몰게인이 더 아마 진하게 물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이렇게 손톱이 새까맣죠. 그러면서 삼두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어요. 자, 다음 여기가 코사지인데 코사지가 얼마나 예쁜지 제가 처음 와가지고 요 아이가 보이더라고요. 손톱이 이렇게 뾰족하니까 입장 총수도 많은 거 보니 묵은둥이라는 거 아시겠죠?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완전 헌엽에다가 요 아이 데려가세요, 여러분. 자, 세트 팔 번이에요. 다음 구 번입니다. 구 번의 요 아이는 원종 에보니예요. 일구삼공 원종 에보니. 그냥 원종 에보니가 아니라 일구삼공이라는 이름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는 일구삼공 원종 에보니가 이렇게 반듯하게 생겼고요. 라인은 진하게 그려주죠. 자, 이 아이는 글램핑크입니다. 글램핑크. 여러분 아시죠? 글램핑크 엄청 진하게 물드는 거 아주 진한 분홍색으로 물들어요. 핑크색으로. 근데 얼큰이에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이렇게 가득 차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한 십칠 센티미터는 되어 보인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들면 환상적인 아이. 가을에 여러분 기대해세요. 기대해 보세요. 이 아이가 얼마나 예쁘게 물드는지. 자, 글램핑크가 있는 요, 아이, 요 세트는 구 번입니다. 다음 십 번이에요. 십 번의 요 아이는 먼디입니다. 먼디. 먼디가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먼디도 빨갛게 물드는 거 아시죠? 먼디 스페셜. 자, 먼디가 예쁘게 물들기 때문에 요 아이의 교배종들이 많아요. 그래서 먼디 스페셜 이러면 먼디하고 교배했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 아이 먼디가 있고요. 다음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도 가격이 정말 착해졌죠. 이 정도면은 육만 원, 칠만 원 이렇게 했었는데 가격 정말 많이 다운됐고 이 아이는 정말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여러분이 데려가셔서 달구면서 여기서 그냥 분갈이 하지 마시고 여기다가 키우시면서 여기다가 음, 칼슘제 올려주시, 얹어주시고 영양제 얹어주시고 이래서 이 아이를 한번 키워보세요. 그러면 더 멋진 아이입니다. 암의 스트로까지 해서 세트 십 번이에요. 다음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의 이거가 제이드스타입니다. 제이드스타가 환엽 제이드스타인데 제이드스타도 정말 착해졌죠. 제이드스타도 가격이 정말 거했어요. 이 정도 사이즈면 거의 팔, 구만 원 했을 거예요. 아마 다육생활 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나 아, 다육생활 하신 지 이 년이 넘으신 분들은 제이드스타 가격 알 겁니다. 하지만 지금 정말 착해졌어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중국 바이어들이 못 들어오기 때문에 가격이 착해진 거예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고요. 키메라 금이라고 되어 있어요. 키메라 금. 자, 금기가 지금 많이 발현되고 있는데 이 아이는 물이 안 들어서 지금 별로 안 예쁜데요. 키메라라는 이름이 키메라가 화려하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물 들면 아주 예술일 거예요. 지금 쌍두로 되어 있는데 요런 아이는 지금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얼른 내려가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십일 번입니다. 다음 십이 번이에요. 십이 번. 십이 번의 이 아이는 맥마야라고, 아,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맥야마. <laughs> 멕시코 야생 마리아, 멕시코 야생 마리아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남성미를 뿜어내고 있는데 환엽에다가 장엽을 가지고 있어요. 이 티아라처럼 이렇게 꽃 왕관을 쓴 것처럼 그렇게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데 라인을 더 진하게 그려줄 거예요. 그러면 더 환상적입니다. 다음 이 아이는 타드마라고 했어요. 타드마, 타드마, 타드마가 아니고 아, 이 아이는 파드마야, 파드마. 자, 파드마, 파드마가 약간 보랏빛으로 물들어요. 연한 보랏빛으로 물드는 아이요. 잎장 촉수 좀 보세요. 얼마나 많이 묵었는지. 자, 건강하게 아주 잘 컸다는 거 보이시죠? 십이 센티미터 풀분을 가득 채우고 넘치고 있습니다. 멋지죠, 여러분? 물들면 더 멋집니다. 손톱은 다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여러분. 자, 이 아이까지 해서 세트 십이 번이고요. 다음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의 이 아이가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 원종자가 들어가면은 우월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고요. 원종자, 뭐 원래, 원래 에보니라는 거잖아요. 원종이라는 것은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나왔을 때 그 유전자를 계속 가지고 내려온 아이기 때문에 아주 멋있어요. 멋지죠? 푸스가 멋지죠? 에보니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실생으로도 많이 번성되기 때문에 생긴 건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원종 에보니 그러면 거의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고요. 요거 보세요. 더 진하게 물들면 별처럼 예쁠 것 같지 않으세요? 지금 십 자, 이 포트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음, 원종 에보니고요. 자, 이 아이는 멕시코 야생마리아 철화예요. 멕시코 야생마리아 철화. 자, 멕시코 야생마리아인데 여기 쌩얼이 있잖아요. 근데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랑 다르죠. 그게 뭐냐면 실생이라서 그래요. 실생이라서 얼굴이 다 다른 거예요. 실생은 제가 뿔을, 씨를 뿌려서 씨를 발아해서 번식시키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물이 빨갛게 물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물이 좀 빠져주었고 놀놀하죠. 묵은둥이라서 놀놀한 빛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가을에 빨리 빨갛게 물이 듭니다. 자, 이 아이까지 해서 십삼 번이고요.
다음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에 여기가 사라보니인데요. 사라보니가 물이 빠져주었네요. 아주 진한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데 이두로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블랙 주얼리 아시죠? 블랙 주얼리처럼 여기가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그러니까 진한 보라색, 자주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사라보니, 사라보니가 색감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이 아이 교배종이 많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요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지금은 별로 예뻐 보이지 않지만 가을 돼서 물이 들면 정말 환상적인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사과 에보니예요. 사과 에보니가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이렇게 멋있어요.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아요. 사과 에보니는 사과가 우리 빨갛게 익잖아요. 그래서 그 색감으로 물드는 아이를 사과 에보니라고 하거든요. 사과자가 들어가면 어찌됐든 빨갛게 물이 드는데 많이 다져졌습니다. 여기 약간 탄 듯한 게 있는데요. 여기, 여기만 그래요. 요거 하나만 그렇거든요. 근데 요거 하나만 그렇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티는 나지 않는데 잇장 층수가 많습니다. 자, 손톱은 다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까지 해서 세트 십사 번이에요. 다음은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이 이 아이가 가이아예요. 세상에 여러분 가이아는 빨리 데려가셔야 돼요. 가이아 하나만 해도 가격이 엄청 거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다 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세트해서 보내드리는 이 가이아는 무조건 데려가셔야 합니다. 세상에 가이아가 이렇게 예뻐요. 물이 빠져주어도 예쁘고 물이 들어도 예쁜 아이예요. 여기서 성장해보세요. 여기서 키워보세요. 여러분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고 이 아이는 랩소디라는 아이예요. 랩소디도 아주 멋있어요. 남성미가 넘치는 아이죠. 자, 묵은둥이라는 거 아실 거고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랩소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세트에서 십오 번이에요. 십오 번 가이아 때문에라도 빨리 데려가세요. 자, 다음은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자, 이 아이가 사파이어예요. 사파이어. 허, 세상에 사파이어 보석 이름인데, 자, 얼마나 예쁘면 보석 이름을 지어주었을까요? 장난 아니죠. 예술이죠, 여러분. 손톱 다 살아있습니다. 허, 세상에 진짜 보석 이름을 가질만 한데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고요. 토파즈입니다, 여러분. 토파즈. 토파즈는 아실 거예요. 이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멋있습니다. 손톱 다 살아있습니다. 물이 좀 빠져준 거예요. 물 들면 환상적인 아이. 그리고면서 그러면서 환엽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파즈까지 십육 번이고요. 다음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야, 요 아이가 블랙 섀도우예요. 여러분 블랙 섀도우는 꼭 하나 데려가서 키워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완전 착하게 드리네요. 세상에 이렇게 두 개 드릴 때 블랙 섀도우 때문에라도 가져가세요. 여러분 제가 블랙 섀도우 아무리 착해도 칠만 원, 팔만 원 이렇게 보내드렸잖아요. 조금 작긴 해요. 사이즈가 작긴 하지만 요 아이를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세요. 환엽에다가 정말 까만색 라인 지금 물이 빠져주었는데도 그렇게 많이 안 빠져주었잖아요. 요 아이 제가 하나 데려갔잖아요. 거의 볼 때마다 아주 기분이 좋아져요, 여러분. 자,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 아이가 비로봉이라는 아이요. 비로봉도 아주 멋있습니다. 이렇게 철화 같죠? 철화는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 지금 자구가 얼마나 많이 나오고 있는지, 어머, 여기서 철화가, 아, 여기서, 여기서 자구가 철화로 변하고 있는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쌩얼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쌩얼 자구가 네 개, 다섯 개 정도 나오고 있고요. 철화 자구가 나오고 있고, 엄마 얼굴까지. 칠두입니다. 칠두. 너무 멋있어요. 자, 손톱은 다 살아있습니다. 물이 들면 얼마나 멋질지 지금의 모습으로 여러분 데려가지 마시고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트 십칠 번이고요. 다음 십팔 번이에요. 와, 이 아이 머큐리. 와, 완전 환엽 머큐리. 와, 세상에. 머큐리도 지금 많이 착해졌죠? 자, 하지만 요런 아이들은 오래 키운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아주 거한 가격으로 키우다가 여러분에게 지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환엽 머큐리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뿌리 심겨져 있는데 요 아이만은 한 칠 센티미터 정도는 되어 보여요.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자, 요 아이는 손톱이 예술이고요. 새까맣게 물이 듭니다. 지금 너무 예쁘죠? 환엽이에요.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다음 골드킹입니다. 골드킹. 골드킹은 지금 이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얼마나 멋있는지. 요 아이도 물이 안 들어서 그래요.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요 아이는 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장에서 펄 보이시죠, 여러분? 아주 땡땡해요. 여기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자구가 두 개나 달고 있는데요. 자, 요런 거는 놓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자, 골드색으로 물드는 골드킹까지 해서 십팔 번입니다. 자, 다음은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의 이 아이가 몬타니아예요. 몬타니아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 몬타니아 많이 있어요. 자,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묵은둥이 몬타니아가 있고요. 이 아이가 카타리나입니다. 카타리나는 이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검붉은색으로 라인을 그려주면서 이렇게 피멍이 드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이 아이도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통통한 잎장이 보이시나요? 완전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까만색 손톱을 가지고 있는 카타리나까지 해서 세트 십구 번이고요. 다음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의 이 아이가 골드 동훈이에요. 골드 동훈. 자, 지금 골드색으로 물드는 거 보이시죠? 물이 빠져준 거예요. 이 아이가 많이 묵었네요. 보니까 딱 보니까 가을에 골드색으로 물들 텐데 지금 이 손톱에 변이 온 거 보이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멋있는 아이. 자, 이 아이가 골드 동훈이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자, 마리아입니다. 철화로도 이렇게 <gasps> 세상에 완전 철화, 마리아 철화. 자, 이 아이는 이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자, 이런 거 하나만 딱 데려놔도 포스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있어 보여요. 저 처음에 이런 철화 하나 데려가지고, 데려가가지고 얼마나 뿌듯하던지 진짜 이 아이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잠잘 때 이 멋진 모습을 보고 싶어가지고. 물이 안 들어도 멋진 아이. 자, 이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마리아 철화까지 세트 이십 번이에요. 자, 다음은 이십일 번인데요. 이십일 번의 이 아이가 토스카넬리라는 아이예요. 토스카넬리도 가격이 꽤 있는데 완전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딱 봐도 여성스럽지 않으세요? 그리고 환엽이라는 거 아시겠죠? 이렇게 통통한 잎장이 약간 젤리처럼 물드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자, 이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이런 아이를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놓치시면 안 되시죠? 이런 아이는 하나씩 구입하시려면 가격이 꽤 있거든요. 다음 이 아이는 몬타니아예요. 몬타니아인데 지금 자구 보시겠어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자구가 목도리를 두르면서 지금 네 개, 자구만 네 개 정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엄청 큰 사이즈예요. 와, 요 아이는 지금 십팔 센티미터 넘는 거의 이십 센티미터가 되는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손톱 다 살아있죠? 여기 보시면 엄마 얼굴만 보이죠? 뒤에 자구가 장난이 아니에요. 자구는 나중에 떼어서 또 뿌리 내리시면 됩니다. 자, 몬타니아까지 해서 요거 이십일 번 세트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다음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의 요 아이가 로라클론이 지금 물이 빠져준 거예요. 로라클론은 빨갛게 물들어요. 자, 요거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얼큰이면서 물이 좀 빠져줘서 주황색으로 보이지만 새빨갛게 물드는 로라클론이 하나가 있고, 와, 요 아이는 센세이션이에요. 세상에 센세이션이 지금 철화인데, 센세이션 철화인데요. 철화가 이렇게 멋있게 엮여져 있어요.
어, 지퍼식으로 일렬로 엮여져 있는 것도 아주 멋지고 그, 그렇게 엮여지는 것이 A급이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이런 아이들이 멋있어요. 이렇게 막 각자 철화로 이렇게 엮여져 있는 거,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떼어서 따로 분리할 수도 있고 누구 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여기 쌩얼 하나 있고요. 전부 다 철화로 이렇게 잘 엮여져 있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센세이션 철화까지 해서 세트 이십이 번이에요. 다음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의 이 아이가 라비앙 로즈인데 와, 요건 제가 데려가고 싶네요. <gasps> 요렇게 새까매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여러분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죠. 여기 금도 보이시죠? 이 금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 아이가 얼마나 뭐 예쁘게 물들지가 저는 엄청 기대가 됩니다. 라비앙 로즈 가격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큰 사이즈를 이렇게 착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불새예요. 불새는 새빨갛게 물든다고 했죠. 불새 그냥 외두가 가격이 꽤 있었어요. 지금 엄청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말도 안 되게 지금 착하게 드려가지고 제가 지금 깜짝깜짝 놀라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놓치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회예요. 이런 기회는 놓치시면 안 되시죠. 자, 두 개, 큰 사이즈 두 개 다 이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이십삼 번이에요, 여러분. 요거 놓치지 마시고 얼른 내려가세요. 다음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의 아이가 원종 에보니. 자, 원종 에보니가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원종 에보니. 우리 언니가 지금 원종 에보니에 빠져가지고 원종 에보니만 보면 너무 멋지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이 아이는 동훈입니다. 동훈이 아주 큰 사이즈예요. 동훈이 놀놀하게 물드는 거 아시죠? 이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것 같아요. 엄청 큰 사이즈. 자, 요거 자구 나오고 있고 여기서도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자구를 세 개나 달고 있는, 큰 자구를 달고 있는 큰 사이즈의 동훈까지 해서 자, 이십사 번입니다. 자, 다음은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의 이 아이가 샤론스톤이에요. <gasps> 세상에 샤론스톤. 여러분 샤론스톤 가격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때 이 아이 어, 오만 원 넘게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가 지금 많이 다져졌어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샤론스톤을 지금 세트로 해서 육만 원에 드릴 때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돼요. 다음 이 아이가 까르띠에인데 와, 까르띠에도 이렇게 멋있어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는 까르띠에가 다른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별처럼 예쁘게 보이죠. 자, 이거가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예요. 물이 지금 안 들어서 별로 예뻐 보이진 않겠지만 이렇게 풍성하고 건강한 아이를 두 개를 다 드리면서 육만 원 세트에 데려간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이십오 번이고요. 다음 이십육 번이에요. 이십육 번 이 아이가 토파즈예요. 토파즈. 토파즈는 많이 있으신가요? 토파즈 키워보세요. 이렇게 매력 있어요. 작은 얼굴에서도 포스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자, 이렇게 카리스마가 있는 아이. 자, 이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헬리아가 있어요. 헬리아, 홍상생슬, 박그림 이런 아이들이 막 이렇게 불타오르듯이, 여러분 보세요. 지금 물이 빠져준 상태인데도 이렇게 불타오르듯이 너무 멋지잖아요. 캠프파이어 하는 것처럼.
큰 사이즈라 더 멋있어요. 이 아이만 해도 가격이 꽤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두 개를 다 드리면서 요거는 그냥 서비스인 것 같아요. 자, 요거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다는 거는 기적입니다. 여러분 빨리 데려가세요. 이십육 번이에요. 다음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의 이 아이가 젤리 카시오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젤리 카시오페. 젤리 카시오페라면 이 아이가 젤리화 되는 거죠. 완전 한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손톱 사, 살아있으면서 까만색 라인을 가지고 있으니까 카리스마가 있죠. 자, 이렇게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다음 슈퍼클론이에요. 슈퍼클론은 새까만 라인을 그려줘요. 아직 새까만 라인이 지워져서 그래요. 많이 묵은, 묵은둥이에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꽃대 자구가 나오고 있는 십팔 센티미터를 넘는 사이즈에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멋지죠? 이 아이가 까만색 라인을 그려주면 더 멋있는 아이예요. 자, 슈퍼클론 여러분들 아시죠? 자, 이 아이까지 해서 세트 이십칠 번입니다. 다음 이십팔 번이에요. 이십팔 번인데요. 이십팔 번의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카스입니다. 손톱이 이렇게 살아있는, 우리 언니처럼 이렇게 손톱이 살아있는 아이를 제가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피멍이 드는 아이죠. 근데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와, 요거 자구 커지면 떼어서 따로 심어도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성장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카스고요. 이 아이는 볼케이노예요. 뒷 잎장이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지금 물들면은 정말 환상적이거든요. 물든 모습을 제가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도 요 아이가 있거든요. 너무 멋있어가지고 지금 요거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볼케이노 아주 멋진 아이예요. 가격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두 개를 다 드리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니 어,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우물쭈물 하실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빨리 내려가셔야 돼요. 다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의 이 아이는 애플이라는 아이예요. 애플도 물이 빠져주었네요. 애플도 사과잖아요. 그래서 빨갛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얼마나 반듯한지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잎장 층수도 많으면서 많이 묵었어요. 자, 손톱 다 살아있습니다. 다음 이 아이는 야생 배션이에요. 배션도 가격이 꽤 있는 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군생입니다. 몇 도 군생이냐면 여기 보세요. 여기서 지금 자구가 다섯 개나 나, 나오고 있지. 여기 꽃대 자구 있지. 그래서 자구만 여섯 개예요. 그럼 칠 도 군생이잖아요. 여기에 엄마 얼굴이 엄청 멋있어요. 많이 묵었습니다. 세상에 배선까지 이렇게 착하게 주시다니. 십팔 센티미터가 아니라 요, 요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입니다. 두 개를 다 드리면서 이십구 번이고요. 다음 삼십 번이에요. 삼십 번의 요 아이가 토파즈예요. 토파즈. 토파즈는 제가 다른 말씀 안 드리겠는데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주 땡땡한 아이예요. 오래 키워가지고 아주 동글동글한 손, 음, 동글동글한 입장을, 입장을 가지고 있어요. 땡땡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토파즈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와, 러스트네일이에요. 세상에. 러스트네일 여기 잎장이 변이 온 것 좀 보세요. 여러분 요거는 무조건 데려가세요. 러스트네일이 가격이 꽤 있습니다. 근데 잎장 층수 좀 보세요. 얼마나 잎장이 많은지, 그럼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제가 러스트네일 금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 포트가 이십 센티미터 포트예요. 이십 센티미터도 넘어 보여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사이즈로 큰, 큰 얼굴로 요거 물들면 예쁘고요. 이 아이가 설탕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그렇게 펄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어요.
러스트네일은 가격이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이런 아이를 이렇게 착하게 주시다니 대박. 이 삼십 번이에요, 여러분. 삼십 번은 무조건 내려가세요. 저를 믿고 데려가세요. 자, 다음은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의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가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있는데 가득 채우고 있죠. 큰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요 아이만 오만 원이 넘었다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지금 착하게 주시고 계세요. 요거보다 더 진하게 물드는 거 아실 거고, 자, 요 아이는 야생 마리아입니다. 야생 마리아. 야생 마리아는 남성미가 넘치죠. 아주 멋지죠. 이렇게 뾰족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야생 마리아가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야생 마리아까지 삼십일 번이고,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삼십이 번인데요. 삼십이 번의 요아이는 먼디입니다. 먼디. 먼디 조금 전에도 제가 소개시켜드렸죠. 먼디 스페셜보다 먼디가 더 빨갛게 물들고 예쁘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아이는 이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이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먼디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콜리라는 콜리. 콜리가 이십 센티미터를 가득 채우고 있어요. 이 아이도 물들면 아주 멋진 아이인데, 자, 이렇게 묵은둥이 완전 장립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세상에 너무 멋있어요. 자, 이렇게, 어, 콜리까지 해서 세트 삼십이 번입니다. 자, 삼십이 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와, 진짜 말도 안 돼요. 한 개에 오만 원도 넘는 아이도 있고요. 십만 원이 넘는 아이도 있어요. 그런데 그냥 오늘 무조건, 어, 풀분까지 다 드리면서 그냥 여러분들 데려가셔서 그냥 키우시면 되, 되시게끔 풀분까지 다 드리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니 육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잖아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이제 중국 바이어들이 들어올 계획을 하고 있고 일정을 잡고 있다고 합니다. 그분들이 들어오면 가격이 올라갑니다. 지금 착할 때 여러분 빨리 데려가셔야 됩니다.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